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사십오 쪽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삼 절 말씀 중에 우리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교, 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할지니 지금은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아, 이제 팔월 마지막 주가 이제 어제부터 해서 이제 오늘 월요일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또 이제 새벽에 또 이슬비가 조금씩 내린 것 같습니다. 아, 이제 환절기가 이제 시작이 될 것 같은데 우리 성도님들 어, 환절기일 때 어, 특히 뭐 감기나 이런 거 몸 관리 유의하시고 또 신앙생활 하시는데 어, 불편함 없도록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아, 오늘 이제 이제 우리가 삼십일 장 말씀을 함께 나눠 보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움직여야 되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제 야곱이 이제 귀향을 어떻게 시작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또 그것을 분별하고 따를 수 있는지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 장에서 우리가 저번 주일날 우리가 야곱은 라반이 가지고 있었던 그 가축들을 나누는 말씀들을 우리가 함께 들었던 걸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그때 야곱이 이렇게 수를 써가지고 점 있는 아롱진 양과 염소를 이렇게 태어나게 해가지고 자신의 부가 쌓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죠. 실제로 야곱이 이렇게 부를 쌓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누가 해주, 누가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죠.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밧단 아람으로 도망갈 때에 여러분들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 주었던 장소가 어디였습니까? 베델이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셔가지고 자신의 언약을 일방적으로 야곱에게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 하나가 첫 번째가 뭐였냐? 내가 있는 곳 너와 네 후손에게 다 주겠다. 너의 할아버지였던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약속을, 그 주었던 그 언약을 너가 받을 수 있도록, 그 언약이 이어질 수 있도록 내가 해주겠다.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너의 자식이 티끌처럼 많아지고 너의 자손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될 거야. 그리고 세 번째 뭐였습니까? 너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고 반드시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해줄 거야. 여러분들, 그 하나님께서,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분의 약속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야곱의 아내 레아와 라헬을 통해서 많은 자녀를 낳게 되고 그 자녀들이 무엇을 이루게 됩니까? 나중에 열두 지파를 이루게 하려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제 보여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야곱의 술수, 어떻게 보면 야곱의 잔꾀, 어떻게 보면 야곱의 그 지혜를 통해서 그 많은 식구들을 이끌고 나가 가나안 땅에 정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점박이 또한 아롱진 그런 양과 염소들을 많이 태어나게 하심으로 그들에게 필요한 물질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야곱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예요? 절대 아닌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신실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번성 그 자체를, 우리가 단순하게 돈을 많이 벌고 우리가 부를 쌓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가 이, 이 말씀을 야곱이 나아갔다면은 하나님을 상실했다라는, 상실했을 거라는 겁니다. 야곱이 그 목적을 가지고 했었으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나지고 하나님과 멀어졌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것보다 더 멀리 있는 그 가나안을 우리가 지향했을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갔을 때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결점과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약점과 우리의 부족함까지도 그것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약속을 이루시고 우리를 필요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때 그러면 중요한 게 무엇이냐? 바로 때라는 거예요. 시기라는 겁니다. 야곱이 십사 년 동안 착취를 당하고 육 년 동안 외삼촌의 양을 키울 때에 그러면 야곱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있겠어요? 아, 나 집에 빨리 돌아가고 싶다. 나 집에 가서 엄마가 준 밥 먹고 싶다. 이런 생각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집이 있는 방향을 바라볼 때마다 여러분 이 야곱이 얼마나 그 집을 그리워했겠어요. 그런데 야곱이 원하는 때에 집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 때를 결정하시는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 결정해 주시는 거예요. 야곱이 그토록 그리워하던 집으로 돌아가는데 필요했던 시간은 몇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까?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려, 기다려야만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지지만 그 말씀을 이루어지는 시기에 결정권자 역시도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무엇이냐? 기다림이라는 거예요. 인내가 빠진 믿음은요, 믿음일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할지라도 인내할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좌지우지하려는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믿음은 인내와 같이 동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인내한다고 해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기다려서 감이 떨어질 때만 기다린다는 것은 그러면 그것을, 그것을 의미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질 것을 그것을 믿고 그것을 기다리는 사람들은요, 누구보다 현실적인 삶, 나에게 주어진 삶에 대해서 충실하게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왜냐? 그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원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그 사람을 어떻게 해주실까요? 만져주시고 빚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방법으로 빚으셔가지고 만져주셔가지고 가나안으로 되돌려 보낼 때까지 몇 년이란 시간이 걸렸다. 이십 년이란 시간이 걸렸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 말씀이 여러분들 오늘 나에게 적용이 되면은 여러분 일 년이 될 수도 있고 십 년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게 어찌 보면 삼십 년이 될 수도 있고 사십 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어찌 보면은 내 삶 속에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은 내 후손들을 통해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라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품속에서라도 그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들을 모았다 하는지라. 여러분들 지금 어떻습니까? 야, 라반의 아들들이, 처남들이죠. 어떻게 보면 처남들이 야곱이 자기 아버지의 재산을 다 빼앗았다, 그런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실입니까? 거짓말입니까? 여러분 거짓이죠. 삼십 장에서 어떤 일을 벌였어요? 라반이 사흘길 거리를 두고 가축과 그 야곱의 가축을 여러분 나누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계약 조건에 의해서 나눈 거지 야곱이 절대로 뭐 빼앗거나 훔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도 야소, 야곱이 번성하는 것을 보고 그 아들들이, 아, 우리 야곱이 이십 년 동안 고생 많이 했는데 아, 저것밖에 가져가지 못하네. 아, 우리가 더 뭐 챙겨줄 게 없나. 이런 긍휼한 마음을 든 게 아니고, 아유, 저 이십 년 고생한 사람을 보고 아유, 저 우리 아버지 거 다 가져간다고, 저거 저 도둑놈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야곱을 착취하는 것을 보고 자란 그 아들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야곱을 지금 모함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짧은 일 절의 모습, 일 절을 이 구절이지만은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자식들은 절대로 부모의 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부모가 탐욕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면은 그 자녀들은 무엇을 보고 살아갈까요? 여러분들 고학력자 소, 고학력을 가진 소유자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그 부모를 따라 쫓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부모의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이 누구일까? 바로 자기들의 본인들의 자녀들이라는 거죠. 좋은 자녀는요, 절대로 학교 선생님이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좋은 자녀는요, 세계 유명한 교수들이 만들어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뭐예요? 단순하게 지식만 전달할 뿐이라는 거예요. 좋은 자식을 만드는 일차적인 책임은 누구한테 있다? 부모들한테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요즘, 요즘 많은 부모들은, 세상에 살아가는 부모들은 내가 비싼 과외 시켜주고, 내가 좋은 학교 보내고, 사회적으로 좋은 경력, 학력, 그런 옷을 입혀주는 것이 좋은 부모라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만 자식을 키운다고 하면은 나중에 어떻게 되냐? 나중에 나이가 자라서 그러면 자식들에게, 자녀들에게 홀대받는 부모들이 많이 생겨난다는 것이죠. 내가 그렇게 절약하면서 과외시키고 공부시키고 좋은 거 먹였는데 그런데 그 아이가 커서 출세해서는 어, 뭐 어떻게 합니까? 부모를 짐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그런 시대의 흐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좋은 부모는 좋은 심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뜻 가운데 우리가 그 바른 심성으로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들의 자녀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바로 바른 심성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누구처럼? 바로 나의 부모님처럼. 그 자녀가 여러분 그렇게 부모를 보고 자람을 통해서 이 세상에 나갔을 때 사람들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고 또 그 부모에게도 바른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 세대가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으시고 기도하는 모습을 기, 보여주며 살아갈 때 우리 자녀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부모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떠오르실 거예요. 그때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기도하셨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힘들 때마다 교회 가셨지. 그러면 나도 기도해야겠다. 나도 예수님 만나러 가야겠다. 나도 예수님 찾아야겠다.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 모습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이 절입니다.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결국 뭐예요? 일 절 말씀과 연장되는 거예요. 그 아버지의 누구라는 겁니까? 그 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와서 야곱이 다 이거 훔쳐가는 거 아니냐, 빼앗아가는 거 아니냐 했을 때 여러분 올바른 부모라면 어떻게 해요? 혼냈어야 되는 거죠. 아니 야곱이 얼마나 고생도 많이 하고 우리 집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경제적인 이득을 줬는데 너희들 무슨 말 하는 거냐 이렇게 혼냈어야 되는데 야곱이 어떻게 해요? 안색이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변했다는 거예요. 변했다는 건 뭐예요? 그 아들들의 말과 뜻과 동일하다라는 거죠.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여러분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직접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내가 네 족속의 땅으로 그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야. 여러분들 야곱이 하나님의 음성을 언제 들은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베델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지금 이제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몇 년 만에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겁니까? 이십 년 만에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십 년 전에 야곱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십 년이 지나 야곱에게 말씀하신 게 하나님이 어디 떠났다가 다시 이십 년 만에 돌아와서 지금 하나님이 지금 야곱에게 말씀한 겁니까? 아니라는 거죠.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이 야곱에게 무엇을 하는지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께서 안 보셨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다? 다 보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은 들리지 않았지만은 그 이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단 한순간도 빠짐없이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무엇을 했기 때문에? 약속을 했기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가끔은 우리가 드라마틱하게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할 때가 있어요. 아, 나도 이렇게 야곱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또 이 세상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을 내 눈으로 보기를, 그런 경험을 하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야곱에게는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말씀만으로 이십 년을 견디기에 충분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경 말씀만으로도 어떻게 하다는 거예요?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내 귀에 아무 소리가 안 들려도, 내 눈에 아무것도 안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일거수 일투족을 보고 계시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내가 깨달았을 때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삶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여러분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여러분들 가사 여러분 다 아시죠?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여러분, 안 보여도 괜찮아요. 안 들려도 괜찮아요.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위에 서가지고 우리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우리가 뛰어나갈 때에 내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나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 절입니다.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러면 야곱이 이제 두 아내를 들로 보내요. 아무도 없는 곳에서 이제 이 셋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내가 돌아갈 거야, 귀향할 거야 라는 것을 밝히면서 그에 대한 이유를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야곱은 자신이 최선을 다해 라반을 섬겼지만은 라반은 계속해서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신을 부당하게 취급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아버지 하나님은 그러할지라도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지금 아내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대들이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여러분, 품삯을 몇 번이나 변경했대요? 열 번이나, 열 번이나 변경했다는 겁니다. 그런 행동이 여러분들 자주 일어났다라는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러나 그런 부당한 처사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누가 막아주었다? 누가 보호해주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막아 자신을 보호해주고 함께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야곱 사이에, 라반과 야곱 사이에 있었던 그 계약했던 부당한 내역들을 요약해 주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십 절, 십일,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이제 말씀을 하는데, 여러분들 야곱은 이러한 부당한 처사 가운데서도 여러분들 은밀하게 자신을 돌보아 주신 그 하나님이 이번에는 꿈을 통해 나타나셔서 집으로 돌아오라고, 고향으로 돌아오라고 어, 귀향을 명령했다는 그 말씀을 이제 아내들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을 떠나시지 않으시고 라반에게 당한 억울한 종살이를 지켜보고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십 년 만에 그 억울한 종살이를 이제 끝내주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내가 이십 년 전에 베델에서 나타나시고 만나주신 그 하나님이라고 오늘 십삼 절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계암교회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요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야곱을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동안 야곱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가고 빚어가게 되었던 겁니다. 야곱에게는 누가, 누가 항상 함께 있었냐? 베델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이 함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대로 야곱을 끌고 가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야곱은 오래전 그 이십 년 전에 베델이 떠올랐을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만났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래, 그때 하나님께서 내게 약속하셨지. 그래, 맞아. 내가 그때 돌베개에 베고 광야에서 잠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사닥다리를 보여주셨지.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여러분들의 베델은 어디십니까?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만나 위로받고 다시 힘을 얻었던 그 베델이 여러분들 어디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내가 베델로 돌아가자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베델로 돌아가라, 그 명령 가운데는 무엇이 있냐? 바로 내가 처음 가졌던 순수한 신앙, 예수님을 향한 나의 첫사랑, 그것이 회복되고 그 구원의 약속을 기억하며 그것을 이루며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우리들에게 무엇이 있냐? 바로 이 성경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말씀처럼 야곱이, 야곱처럼 꿈에 나타나지 않더라도, 우리에게 직접적인 음성을 들려주지 않더라도, 우리에게 나타나서 보여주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을 따랐던 것처럼 우리의 말씀이 인, 우리가 말씀이 인도하는 그것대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자가 양떼를 여러분 어디로 인도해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듯이 우리 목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따를 때에 우리가 참된 평안과 참된 기쁨의 길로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시작되는 이 시간 가운데 여러분들 무엇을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베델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 베델에서 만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은혜를 의지하며 우리가 그 사, 오늘 하루 살아가는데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